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아리까리하게 생긴 나무 한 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 나무 무슨 나무일까요? 감독님, 이 나무 뭘로 보여요?
소나무.
음, 소나무. 아, 가장 무난한 답이죠. 대개 이런 나무들은 해송이 이런 수형으로 만들어지죠. 어. 근데 사실 이 바닷가에 가서 곰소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긴 해송은 거의 없어요. 다 일반 육송보다는 조금 가지가 낮기는 하지만 어, 이렇게 생긴 육송은, 아, 해송은 잘 없죠.
음.
근데 재밌는 것은 지금 이게 해송이 아니고 육송입니다.
육송이, 예.
육송이다라고 말하는 근거는 뭐냐? 육송이니까요. 일단 이 육송이다라고 그러면은 대개 뭘로 판단을 하려니 입으로 판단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약간, 아주 약간 해송하고 육송하고 약간, 약간 섞인 것 같아요. 일반 육송보다는 조금 따끔해요.
예.
근데 아, 전체적으로는 이건 육송입니다. 그러면 육송이다라고 말해지는 두 번째 근거가 뭐냐? 바로 숲이죠. 그래서 혹시 육송에다가 해송을 접한 것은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서 봤는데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육송 자연목이에요. 육송 자연목이 이렇게 나무가 어, 됐는데 이 밑부분 한번 볼까요? 제가 이 소나무는 접을 한 나무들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육송에다가 해송을 접한 것이다 라고 그러면은 제 옆에 오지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잎 자체가 육송이다라는 거죠. 육송은, 이 해송은 이렇게 하면은
따갔습니다.
따가워서 이게 못해요.
예.
근데 이 더러 육송 중에서 세력이 아주 왕성하면은 이렇게 해송처럼 잎이 조금 싸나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아주 강할 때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수피 골 사이에 이렇게 이끼가 자라면 원래 이 이끼를 다 뜯어줘야 돼요. 왜 그러면 수피를 갖다가 망가뜨리거든요. 지금 이 나무를 여러분한테 선보이는 것은 이 나무 자랑하려고 그랬겠죠?
모르지요.
이런 나무도 있다. 그렇게 보여준과 동시에 때가 때이니만큼 이 단엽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이 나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단엽이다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파리를 작게 만드는 거예요. 이파리를 작게 만드는데 이파리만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또 마디 사이를 작게 만들죠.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감독님, 단엽 왜 하죠? 아, 저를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시면은, 음. 자, 또 하나는 이 가지수, 개체수를 늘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를 갖다가 따내면은, 하나를 따내면은 그 자리에서 두 개, 두 개 또는 많게는 여덟 개 정도 새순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지수를 늘리는 거예요. 근데 이 나무는 굉장히 분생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나무가 이렇게 지금 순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나왔는데 아무래도 얘가 오랜만에 난생 처음 이 예솔표 액비를 먹더니 나무가 약간 미친 것 같죠. 우리 감독님이 어? 이 나무 처음 본다라고 그러는데 그 말 맞습니다. 이건 작년 가을에 제가 이 감독님의, 정 감독님의 윤허를 얻어서 어, 들어온 나무. 근데 나무가 하도 많다 보니까 이런 나무는 눈에 띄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러지?
아, 자세히는 안 봤지.
아, 자세히는 안 보셨다?
예.
아, 항상 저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단엽을 하는 목적이 이제 제가 세 가지를 얘기를 했죠. 첫째는 잎의 길이를 짧게 만들고, 두 번째는 마디 사이를 짧게 만들고, 세 번째는 가지수를 늘리는 데 목적이 있다. 그래서 이 자연에서는 소나무 잎이 원래 길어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나무들은 길지가 않지요. 이유는 단엽이다라고 하는 걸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단엽 하나만 놓고 보면은 거의 분재계의 혁명이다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대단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우리가 막상 이제 단엽을 갖다 시작을 해야 되는데, 단엽을 언제 하는 것이 좋냐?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원래 이번, 오늘이 지금 유월 십삼일 날 요때쯤 찍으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이미 유튜브 쪽에는 단엽에 관련된 내용이 오래 찍은 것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들 하시는 말씀이 한결같이 유월 십일 전후다. 육송의 경우, 그 다음에 해송 같은 경우는 조금 미루는 게 좋다. 근데 제 경험으로는 항상 유월 십오일 전후에 했거든요. 어떤 때는 조금 늦으면 유월 이십일 때도 했어요. 그럼 가을이 되면 특별히 잎이 더 짧아지느냐? 그건 아니에요.
왜 그러는 거냐? 시기도 시기지만은 단엽 후에 여기에다가 거름을 얼마만큼 쓰느냐, 물과 거름을 얼마만큼 주느냐에 따라서 잎 길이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엽을 하는 시기를 유월 십일에서부터 유월 이십일 사이로 간격을 조금 크게 잡으셔도 됩니다. 근데 나는 거름을 잘 안 준다 그러면은 빨리 하시는 거고요. 나는 거름을 충분히 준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늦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 나무들 지금부터 이제 단엽하는 걸 갖다가 보여드릴 건데, 저는 단엽을 우리 교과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 거니? 예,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자, 이 나무가 지금 세력이 굉장히 강한 것이 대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나무는 이렇게 한 군데서 하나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세 개나 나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금 자꾸 새끼를 쳐요, 얘들이. 작년, 그 전년도에는 굉장히 작게 이렇게 자랐었는데, 어, 보니까, 어, 올해는 지금 이게 자꾸 미쳐가지고, 아, 이상하게 우리 집에만 오면 나무들이 미쳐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이런 식으로 나무가 외줄기로 나오는 것이 대개, 예, 소나무 현재 모습이죠. 근데 이렇게 세력이 강할 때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유월 이십일에 해도 충분해요. 어, 충분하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단엽을 할 때 이 교과서에 나온 걸로는 뭐라고 그랬는 거니? 아, 찾아도 없어요. 자, 이렇게 이파리가 마디 사이가 짧게 나온 거, 이렇게 마디가 짧게 나온 것을 가장 먼저 자르라 라고 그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이 정도, 중간 정도 된 것을 자르라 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렇게 긴 거, 끝에 강하게 나온 것을 자르라 라고 그러죠. 어때요? 감독님 할만 하겠어요?
못하지요.
왜요?
시간도 없고, 바쁘고, 예.
시간도 없고 바쁘고 그 얘기가 그 얘기인데? 어. 자, 근데 이 일반인들이 그걸 하기가 진짜 힘든 이유가 이걸 갖다가 일일이 짜서, 찾아서 작은 것들부터 잘라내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안한 것이 나무를 속이자. 배구에서는 시간차 공격이다라고도 해요.
음,
어, 시간차 공격인데 얘는 그래서 제가 말하기를 이건 시간차 단엽이에요. 시간차 단엽인데 원리는 간단해요. 자, 이 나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나무 이파리가 이 올해 나온 새순이 이 짧은 것은 그만큼 세력이 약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어, 세력이 약한 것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바짝 잘라줍니다.
이렇게 바짝 잘라줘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 정도 되는 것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남겨놓고 잘라요. 그 다음에 그 핵심 요체, 이렇게 아주 세력이 강한 것, 이렇게 된 것은 이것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나무가 스스로 판단을 할 때 이렇게 바짝 잘라놓은 데는 아, 이거 문제 생겼구나 해갖고 삐뽀 삐뽀 하고 이쪽으로 힘을 막 보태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잘라 있으면은 얘는 아직 덜 급하구만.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로 이렇게 길게 남겨놓으면은 잘랐는가 안 잘랐는가 얘가 헷갈려 해요. 그래서 나중에 결과적으로 나중에 잎이 나오는 걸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걸, 아이, 그걸 어떻게, 어, 이야기를, 저, 증명을 하느냐. 저희 집 나무 와서 보시면은 다 쭉 고르지요.
네.
쭉 고른 이유가, 그러면은 우리가 이 한꺼번에 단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단엽을 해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바빠가지고 이게 이 외철쭉 사습기를 손대는 철하고 겹치다 보니까 저는 바빠가지고 사실 이 나무 단엽 거의 안 합니다. 요 나무만 단엽을 하고 극히 일부분만 단엽을 해요. 자, 그러면은 이걸 누가 하느냐? 저희 집에 이 이십 년 단골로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날 잡아가지고 어제 유월 십이일 날 일 차 했고 오늘 비가 많이 온다라고 그래서 내일 나머지를 단엽을 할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전문가는 아니죠. 물론 이십 년 동안 했으니까 단엽하는 요령은 아주 잘 알아요. 그분들이 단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보면은 이 전문가가 한 것보다도 오히려 더 매끈하게 되죠. 그 핵심이 바로 뭐냐? 이렇게 시간차 단엽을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주 강한 것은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간 정도 되는 것은 한 오 밀리미터 남기고, 그 다음에 약한 수는 바짝 자른다. 이걸 이렇게 단엽을 하면은 나중에 보면 전체적으로 잎이 쭉 고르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게 이 예솔 단엽의 핵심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건 다 가르쳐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아까 여러분들 보셨죠? 아까 여기를 잘라버려 가지고 어디 한 군데서 두세 개 한꺼번에 나와 있는데 한번 봐주세요. 찾아봐 주세요.
요, 여기,
아, 여기 있어요? 여긴 두 개?
여기 두 개.
네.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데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것은, 그럴 때는 세력이 약한 것보다도 강한 것이 중심이에요. 세력이 넘치니까 하나 가지고 부족해서 둘이 나왔거든요. 그러죠?
네.
어. 그럴 때는 이건 그냥 이렇게 손으로 따내도 따집니다.
그래서 하나를 만든 다음에 요걸 갖다가 일 센티미터 정도, 세력이 강하니까요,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일일이 봐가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걸 익숙하게 하다 보면은 그냥, 어, 여러분들이 앞에, 어, 어떤 길이 어떻게 서는가 보고 자동으로 알아서 이 핸들을 꺾듯이 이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경지가 도달하게 돼요. 자, 이렇게 약한 것은 바짝 자른다라고 그랬죠?
예.
이렇게 바짝 자르고, 이렇게 조금, 어, 더 큰 것은 오 밀리미터 남겨놓고 자르고, 이것도 조금 기니까, 아, 중간 정도 되니까 오 밀리미터 놓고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단엽을 할 때 또 하나는 뭔고니 여기하고 여기하고 있죠.
예.
어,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바짝 붙었죠.
예.
그럴 때는 이렇게 하나씩 솎아줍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도 또 바짝 붙어 있죠.
예.
그러면은 이 원래 나왔던, 그러니까 이 원 가지에서 분기되었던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가지를 갖다가 촘촘하게 만들면서 동시에 뭘 하느냐, 이 너무나 촘촘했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잘라서 간격을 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 한 군데서 지금 두 개가 나왔죠. 그러면 이거 하나는 따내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이놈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고, 얘도 바짝 잘라줘야 되겠죠.
예.
예, 바짝 잘라주고, 얘들은 이제 가지 끝이라고, 끝인데도 불구하고 그랬어요. 근데 아니 여기는 이렇게 혼자 나와, 이 아까는 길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가지가 짧게 붙었죠?
어디?
어, 여기는 아까 짧게 짧은 데였잖아요. 여기.
예.
왜 그러죠?
글쎄요.
가지수가 많아서 그래요.
아.
어, 가지수가 많으면 그러죠.
그 영향이 좀 덜 가서 그렇다는 얘기. 음.
여기는 혼자 먹고 여기는 하나 갖고 둘이 나눠 먹으니까.
음.
그래서 이 그런 식으로 자르면서 이 가지 간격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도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강한 것은 좀 남기고 자르고, 시간차 단엽이다 라고 그랬죠. 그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왕 어, 어떤 지금 제가 이걸 갖다가 인터넷에다가 공개를 한 지가 솔직히 좀 오래돼요. 오래되는데, 어, 제가 주장하는 것 외에 다른 분들이 그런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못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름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시간차 단엽.
음.
어때요? 괜찮죠?
예.
어. 근데 시간차 단엽이라고 말하는 것은 얘들한테 쉽게 말해서 나무를 속이는 거라고 했죠. 잠시 속이는 거다. 그래서 어, 나무가 아, 자기가 잘려나갔다라고, 새순이 잘려나갔다라고 하는 걸 갖다가 눈치채기 전에 이걸 갖다가 아, 좀 남겨놓고 자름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골고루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단엽이다라고 하는 것, 그 모든 소나무는 다 단엽이 가능하냐? 감독님, 답변을 해주셔야죠.
예? 뭐를요?
모든 소나무는 다 단엽이 가능한가?
아, 분갈이 한 건 안 하는 거고.
예. 자, 분갈이 한 것을 만약에 단엽하면 어떻게 되죠?
세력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예, 세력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올해 분갈이한 나무는 분갈이, 단엽하면은 안 되죠. 그리고 또 어떤 나무 단엽 안 하죠?
그 다음에 세력이 떨어져 있는 거.
그러죠. 세력 자체가 떨어져 있는 나무는 분갈이를, 어, 단엽을 해도 새순이 안 나오는 수도 있어요.
음.
그냥 그 자리에서 딱 머무릅니다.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세력이 약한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면은 이듬해 되었을 경우에는, 이듬해 봄이 됐을 때는 거기서 새순을 밀고 나오지 못하면은 그 가지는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나무는 가지가 마르는데도 이 년이 걸려요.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올해 분갈이한 나무는 단엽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세력이 약한 나무도 단엽하지 않아요. 그럼 만약에 이런 단엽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소나무가?
가지 길이가 길어지고, 간도 길어지고,
가지 사이가 길어지고, 예. 가지 사이가 길어지고 또요.
예. 또 가지 수량, 수량을 많이 빼지를 못하지.
어, 가지 수량이 또 빼지를 못하고요.
예.
또
그 다음에 수형이 흐트러지고, 예.
수형도 흐트러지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마디 사이가 길어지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단엽을 하는 목적이 바로 이 우리가 단엽을 안 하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나는 물어보고 싶은 게, 약한 순을 있잖아요.
예.
안 자르고서 그냥 길러면은 좀 강해지지 않을까요?
예. 강해지죠. 아주 약한 수는 그래서 단엽을 안 합니다.
단엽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리고 배양을, 세력을 좀 붙여야 되겠다. 한 나무 안에서도 이 가지는 이 보면은 한, 어느 한 부분이 가지가 약한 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아, 단엽을 안 하고 일부러 놔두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러고서 이제 내년에 한다든지 후년에.
그러죠. 그러죠. 아주 예리한 질문을 모처럼 해주셨네.
처음 한 것 같은데요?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강한 수는 길게 남기고 한 군데서 이렇게 두 개, 세 개 난 것은 그냥 근원에서 이렇게 손으로 따줘도 된다라고 했죠. 그리고 어, 약한 것은 바짝바짝 자르고요.
자, 이제 같은 작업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 나무 다 된 다음에 이제 추가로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것이 있으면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지 끝에까지 저 나무 전체적으로 쭉 단엽을 했는데, 어, 이 나무를 지금 면밀하게 검토를 해보니까 아, 태토가 지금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아까 이끼가 이쪽으로 많이 붙어 있었던 이유가 이게 전부 여기가 흙이 다 찡겨져 있어요.
음.
흙이 찡겨져 있어 가지고 어, 이게 아무래도 내년에 싹 털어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본도 약간 좀 더 큰 본을 사용하는 것이 이 나무를 좀 더 돋보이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지금 현재 나무 세력은 굉장히 좋아가지고 어, 이건 좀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어, 올해 나온 잎이 그게 억세, 제, 제가 좀 억센가요? 어, 제가 저는 굉장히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인데 소나무가 제 의도하고는 전혀 다르게 그렇게 억세게 자라줬네요. 그리고 이 나무가 너무나 해송 같아가지고 재미가 없다 그러면은 나중에 좀 처지게 만들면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만들고 뭐 해서 이 변화를 줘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어쨌든 육송이 그 해송 실생목 비슷하게 키워졌다라고 하는 것, 어, 누구 의도였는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근장도 보면은 어, 한 뼘이 넘어요. 한 뼘이 넘고 어, 어쨌든 굉장히 재밌는 나무인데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단엽을 할 때 단엽의 목적은 어, 잎을 짧게 하고 마디 사이를 짧게 하고 그 다음에 예, 가지수를 늘리는 것, 이 세 가지다라고 그랬죠. 시기는 유월 십일에서 이십일 정도 사이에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것은 세력이 약한 나무는 단엽하지 말라. 바꿔 말하면은 세력을 단엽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나무는 세력을 강하게 키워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단엽을 하지 않으면은 나무, 소나무는 절대 수형이 안 나옵니다. 단엽을 해가면서 해마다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 나무가 점차 더 예뻐져요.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